네, 오늘도 어김없이 방구석 라디오 한번 녹음해 보겠습니다. 불행과 행복, 우리가 참 살면서 난 참 그런 행복의 척도랄까요? 지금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혹은 내가 얼마나 불행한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해보기도 하고 표현도 하기도 하는데요. 저는 뭐 일상에서 이렇게 행복하다, 뭐 불행하다 이런 생각이나 표현을 잘 드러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돌이켜보면 지금은 뭐 점수를 매기자면 숫자를 영이 불행이고 뭐 십이 행복 이렇게 한다면 지금 요즘 그런 척도를 나누자면 한 육, 칠 점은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. 네. 불행하다는 감정은 딱히 없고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뭐 마냥 행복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제 불행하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의 감정이 아닌가 싶어요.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면 아무래도 제가 겪어온 삶이 있으니까 이렇게 점수를 나름 내, 매겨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기억에 만약에 이제 불행이라는 감정을 확연하게 느꼈던 적은 대학 시절에 이제 한 삼, 삼 학년 이 학기에서 그때 삼 학년 이 학기 때쯤인데 정말 이제 제가 취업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는 거를 느끼고 그때 엄청나게 이제 불행한, 엄청나게 우울한 상태가 왔어요. 정말 좀 진단이 필요할 정도로. 그때가 한 일, 이 점 정도가 아닌가 정말 불행하다 느끼고 정말 엉망이 됐어요. 그때 제대로 감정을 추스리지 못한 상태에서 밖에서는 또 잘 지내는 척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검색으로 취업에 관련한 그런 내용들을 막 검색하면서 제대로 준비도 하지도 않고 대책 없이 살았던 기억이 있었는데요. 그때가 한 일, 이 점. 그리고 이제 단적으로 좋았던 때가 이제 그런 상황에서 도피를 해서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했던 그때가 걱정 없고 자유롭고 정말 편하게 일하면서도 딱히 노동 강도도 높지 않은데 네, 소득 수준은 만족스러웠고 그래서 이 년에서 세월 동안 뭐 또 나름 취미 활동도 하고 해서 그때가 한 팔 점은 되는 것 같아요. 예, 정말 좋았고 또 새로운 이제 꿈이 생겼으니까요. 그때가 어쨌든 이민까지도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또 다른 이제 다른 한국 벗어나서 새로운 꿈을 사, 생각했던 그 감정이 그대로 캐나다까지 이어졌고, 거기서 꼬꾸라지면서 이제 요양보호사 생활 때가 한 사, 오 점대, 음, 거의 좀 많이 암울했죠. 그래도 그 대학 시절의 그 절망적인 느낌보다는 덜했고, 뭐 일하느라 뭐 바쁘기도 했고 뭐 하다 보니까 어영부영 지나왔고, 참 지금은 다 감정 추스리고 나름 만족하면서 살다 보니까 불행하진 않다. 나름 이 정해진 루틴 사이에서 그냥 불행이랑 행복 이 사이 어딘가에쯤에서 이렇게 저울 시계추처럼 움직이는 이 삶인데, 저는 앞으로도 한 칠 점대 정도만 유지해도 나쁘지 않은 삶이다. 제가 지금 상황에서 뭐 호주 때처, 호주나 캐나다에 생활할 때처럼 팔, 구 점대 그런 희망찬 느낌은 받기 어려울 것 같고, 또 다시 내가 만약에 뭐 캐, 그 이민을 꿈꾼다고 해도 그때처럼 그때 나이에 맞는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많이 컵, 콩깍지도 벗겨진 상태고 그런 이민에 대한 환상이 마냥 좋은 것이 아닌 게라는 거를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요. 뭐 또 듣는 게 있으니까 지금 삶에서 한 육, 칠 점대 유지하는 것도 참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불행하다는 감정 또 행복하는 감정 이 사이에서 항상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 것 같은데, 앞으로 어떻게든 이 육십 점대를 참 잘 유지하면서 요 행복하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불행하지는 않은 요, 요 삶의 만족도를 유지하면서 살고 싶은 감정이고요. 네, 오늘도 어김없이 뻘소리로 마무리되는 방구석 라디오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